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중요 가격대 십만 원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여기서 십만 원을 이탈을 하면은 한 팔만 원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이 매물대 따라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주봉상 흐름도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팔만 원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이십 주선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면, 중요 가격대를 지켜준다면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월봉상 흐름도 십만 원을 지켜주고 중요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죠. 연봉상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에 가입하시면 급등 종목을 전날 또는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서원, 이제 종가 베팅을 해서 다음날 오늘 상한가를 갔죠. 하루 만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 종가 베팅을 해서 다음날 급등이 바로 나왔죠. 그리고 유진로봇 당일 시초가 리딩을 해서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탑 파이브에 들었습니다. 광무 전날 종가 베팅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오고, 인지컨트롤스 시초가 리딩을 해서, 아, 전날 리딩을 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왔죠. 오가닉 코스메틱 시초가 리딩을 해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피엔케이 이거 시초가 리딩을 해서 상승 브이아이가 나왔고, 카페이십사 바닥에 리딩을 해서 급등이 나왔죠. 서원 이거 전날 종가 베팅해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컬러레이도 상승이 나오고, 엑스게이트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고, 트루엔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고, 에스티엑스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고, 파로스바이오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고, 서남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왔습니다. 와이랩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오고, 나노씨엠에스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왔습니다. 유진로봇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나왔죠. 이 리딩 시점은 개바닥 상승 출발 시점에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상승 브이아이까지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차원이 다른 리딩이죠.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십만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돌파 시 십일만 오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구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멤버십 단타방, 어, 매일매일 놀라운 멤버십 리딩 결과, 최근 단타방에서 화장품주 급등할 때 오간이 시초가로 드리고 바로 아침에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이 퍼센트인가 그쯤에서 추천이 바로 나갔는데 이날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매수 신호 드리고 바로 상한가 가고 다음날 한 방 더 갔죠. 이게 바로 소림사의 격이 다른 단타 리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데처럼 이십 퍼센트 상승했을 때 막 이십오 퍼센트에서 들어가가지고 막 상한가 노리고 그런 무모한 짓을 하지 않는, 예, 시작할 때 맥점에서 공략해 드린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소림사 이제 커뮤니티에 딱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결과를 매일매일 올려드리죠. 지금 일 년 넘게 이상 이 년 동안 매일매일 결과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화살표를 보시면은, 예, 인지컨트롤스 급등 직전에 말씀드렸고요. 바로 급등 나오고, 광무도 전날 말씀드렸죠. 인지컨트롤스도 전날 말씀드렸고, 우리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당일날 맥점에서 공략해드려서 바로 급등하면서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서 오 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이런 놀라운 결과들을 커뮤니티에 이런 식으로 올려놓습니다. 오가닉 코스메틱 팔월 십일날 말씀드리고 시초가에 바로 상한가 직행했습니다. 있는 그대로 스샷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결과를 확인하시고 단타에 미친 분들만 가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윙 중장기 하시면 안 됩니다. 단타를 좋아하시고 단타에 미친 분들만 멤버십 열혈강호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소림사 또 멤버십 회원을 받고 있습니다. 소림사 채널 메인에 가시면 가입 버튼이 있어요. 예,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혜택이 있는데 열혈강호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일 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당일의 리딩 내역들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소룩스 바닥에서 소룩스가 음봉에 들어가지고 다른 데처럼 이런 데서 드리는 게 아니죠. 고점에서. 이런 데는 너무 위험합니다. 리스크가 커요. 당일 음봉에서 들여가지고 상한가를 갔다. 그리고 어제 같이 드렸던 거 삼화전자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에 들여가지고 당일 거의 상한가까지 갑니다. 커뮤니티 들어가시면은 결과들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한번 쫙 한번 살펴보세요. 네, 그래서 멤버십 혜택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